모티브 분들이 <laughs> 저희랑
Hey, what's up? We
음.
똑같잖아요, 또.
아, 진짜요? 똑같아요?
엠비셔스맨 in the crew. 안녕하세요, 엠비셔스입니다.
엠비셔스맨 in the crew. 안녕하세요, 엠비셔스입니다. 엠비셔스맨 in the crew. 안녕하세요, 엠비셔스입니다.
근데 아예 똑같은데 모티브 분들이 먼저 저희보다 더 먼저 사용을 하고 계셨더라고요.
아예 아예 똑같은 걸로 알고, 예. 아, 먼저 어,
그래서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그, 예, 좀 같이 쓰는 걸로.
음, 예. 저희 뭐 요즘 잘 안 쓰고 있긴 하지만, 네, 네,
<laughs> 네네, 그래도 가, 예, 같이 쓰는 걸로 좀 합의를 좀 기억해 봐주셨으면 모티브 분들이.
예,
예. 괜히 이거 가, 핸드 사인이 같다는 것 때문에 아, 그냥 약간 좀 응원하고 싶어지는 그런, 아, 춤을 진짜 잘 추시더라고요, 다들.
예, 정의, 예, 음, 음, 어, 오,
어, 이 느낌은 뭔가 모티브가 되게 좋은 것 같은.
어,
어, 예.
어, 갑자기 갑자기 나왔어.
Yes. 갑자기
왜 이걸로 했는데 갑자기 갑자기, 오, 아, 속았찡.
<laughs> 속았찡. <laughs> 오.
와, 엠비셔스맨 in the crew 감사합니다.
인더크루 감사합니다. 예, 딩.
와, 아까 깜짝 놀랐잖아. 어.
딩.